이천이십오년 사월 육일 안양교회 소식입니다. 목회 일정 안내입니다. 사월에 진행될 사역들을 위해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안수집사회 수요 헌신 예배가 구일 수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본당에서 있습니다. 삼월 오일 수요일부터 사순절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사순절 가정예배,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 성금요 예배, 지역 섬김의 날에 대한 안내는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가정예배 헌금은 산불지역 구제헌금으로 사용됩니다. 재직회가 십삼일 주일 이 부 예배 후에 본당에서 있습니다. 산불 피해 지역을 위한 구제헌금을 실시합니다. 대심방이 진행됩니다. 자세한 심방 일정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례교육이 오늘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삼 층 청소년부실에서 있습니다. 피택자 교육이 오늘 오후 세 시 삼십 분에 삼 층 청소년부실에서 있습니다. 목자 교육이 팔 일 화요일, 십이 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에 삼 층 청소년부실에서 있습니다. 위원회 월례회가 오늘 이 부 예배 후에 각 위원회별로 모입니다. 디모데 스마트 성도 어플로 온라인 헌금과 장소 예약, 교육 신청이 가능해졌습니다. 설치와 관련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교인 수련회 준비를 위한 설문조사가 진행됩니다. 주보 옆면 큐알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례 소식입니다. 믿음교구 백이목장 고 박임서 성도님께서 삼월 삼십일일 월요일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셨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아기가 있습니다. 사랑교구 삼백십이 목장의 정천종, 김지민 성도의 아들 정은우 아기가 오늘 처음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지난주 새가족으로 문수정, 홍미자 성도님이 등록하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주일 주방봉사 안내입니다. 오늘은 육 조가 정성스러운 식사를 준비해 주셨으며 다음 주는 칠 조가 준비합니다. 이번 주 본당 강대상과 의자 청소에는 소망교구 이백십육 목장이, 이 층 로비와 자모실 청소에는 사랑교구 삼백일 목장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꽃꽂이는 이관숙 집사님 가정에서 범사에 감사하며 은혜에 감사함으로 헌물하셨습니다. 오늘 떡은 고 박임서 성도님 가정에서 장래에 감사함으로 헌물하셨습니다. 주식회사 딜리원에서 푸드봉사 음식 지원으로 헌물하셨습니다.
예배 안내 및 자세한 교회 소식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